미스가 났고요.
아, 저 삼십오 번 선수가 약간 핸들링 미스가 아까부터 있네요.
네. 그리고 강, 강찬영 선수.
아, 잘 뛰네요.
아, 좋아요. 날렵합니다.
강찬영의 레이업, 속공. 와, 빠른. 오랜만에 롤링에서 들어가는 동작인데, 뭐, 스트리트를 깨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아, 또 열렸어요.
네. 어, 강찬영 선수 슛이 있는데,
뭐죠? 에스에이 수비가 계속 깨지네요.
그러니까 강찬영 선수 아까부터 슛을 계속 넣고 있는데, 이게 왜 그, 갑자기 오픈이 났을까?
감독님이 쏘라 그랬어요.
좋아서.
감독님이 밖에서 쏴, 쏴 그랬어요.
네, 감독님이 쏘라고 하시면 쏴야죠, 근데.
아, 근데 감독님,
저도 감독님이 쏘라고 하면 쏘거든요, 무조건. 네, 강찬영 선수 메이드 해줍니다.
아,
자, 셋업 갑니다.
저는,
붙이겠죠? 어, 놓쳤어요. 레이업 하는데.
아, 이거는, 음, 예, 이거는 뭐,
강찬영 선수가 지금 파울을 당했고요. 강찬영 선수 잘하고 있다고 하면 역시 자유투가 안 들어가네요.
<laughs> 오십오 초.
아, 현재 커딘이 좋았는데 지금 스틸을 당했거든요. 강찬영 선수 가죠? 오, 잘 쳤어요.
와! 종이 인형 강찬영이 날아오릅니다.
네, 종이라서 가벼워요, 지금.
해설자.
좋아요.
아까 이제 일 구 놓치고 감 잡았어요, 확실히.
그쵸. 원래 자유투는 저렇게 조금 부족한가 싶을 앞립만 넘기게.
민, 예, 치고 들어가게, 타고 들어가게.
그렇죠, 그렇죠.
갑니다. 이 구.
좋아요. 이것도 들어갔어요.
아, 깔끔합니다.
이거 다 들어가네요. 자, 경기 벌어.
어이구야. 위험한 패스를 잘 잡아줍니다, 박강윤. 열렸어요, 강찬영.
강찬영 선수 슛이 좋은데! 아, 종이 인형 강찬영!
오늘 강찬영은 종이 인형이 아니라 강철 인형입니다.
네.
좋네요.
좋아요.
좋아.
그렇죠. 한 번에 가려고.
봤어요?
롱패스. 강찬영 잘 돌았고요. 잘 줬고요.
잘 뛰어오죠.
김영진.
잘 뛰어오죠, 김영진.
예, 무서워요.
아, 좀 읽어주십시오.